북어 대가리로 육수를 만들어 보세요. 명태 육수는 맛있고 영양가 높은 해산물 베이스 국물입니다. 진하고 시원한 육수를 만들려면 먼저 명태 머리를 깨끗이 세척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. 그런 다음 큰 냄비에 북어 머리와 물, 다시마, 대파, 무를 넣어 맛의 깊이를 더합니다. 강불로 시작해서 끓기 시작하면 중간 불로 천천히 끓이며 표면에 떠오르는 불순물을 제거합니다. 재료의 맛이 모두 우러나도록 육수를 약 1시간 동안 끓입니다. 국물이 끓고 진한 맛이 나면 육수 재료는 모두 걸러내고 맑고 향긋한 국물을 완성합니다. 국물에 약간의 소금과 간장을 넣어 감칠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. 북어 머리 육수는 그 자체로 시원하고 담백한 국물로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한식의 베이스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김장철 김장 육수로도 훌륭한 재료입니다.